예, 호남 차별 부분에 대해서. 예.
네. 그래서 이제 뭐 그 정말 뭐 그 후마니타스 박상훈 박사의 만들어진 현실이라는 책이 있어요.
예, 예, 예,
그게 이제 박사 논문이 뭐냐면 박정희가 이제 71년에 김대중 대통령에게 사실상 지고 나서 그 이제 그 이듬해 이제 바로 중앙정보부를 만들고 유신체제를 선포하고 중앙정부에서 딱 했던 게 가장 김대중 빨갱이 전라도 배신자라는 그 이제 말하자면 마타도어를 만들어 가지고 지금 이제 댓글 부대 방식, 그때는 오프라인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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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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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뭐 말하자면 다섯 사람에게서 또 다섯 사람 <laughs> 이런 식으로 그걸 퍼뜨리고 또 이제 미디어 조작을 또 어떻게 하고 이제 이런, 그리고 이제 그 뭐 대구에서는 멀쩡한 사람도 선거 때 되면 아, 김대중 되면 우린 다 죽는다.
음, 예,
어? 김대중 되면 여기 공장 다 뜯어간다. 뭐 우린 다 죽는다.
음,
이런 이제 그게 샥 돌면 사람들이 이제 무조건 몰표를 <laughs> 해가지고 이제 예, 찍고 그리고 이제 거기 뭐 대구든 부산이든 이제 뭐 일자리 찾아서 이제 호남 사람들도 가 있고 그런데 그분들은 정말 이제 호남이라는 표시도 못 내고 거의 이제 그 자기 정체성을 완전히 잃어버린 채로 이제 살아가시고, 근데 그렇게 어떤 식으로 그 호남 차별이라는 거를 만들어, 역사에는 없던, 응?
예,
그거를 만들어내고 하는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많이 연구를 했어요. 연구를 하고, 제가 이제 남편이 이제 충청도 집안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충청도 사람들도 많이 이제 접하게 되고, 또 아버님이 경북의대 교수를 하시면서 대구에서 살았으니까 또 대구 사람들도 <laughs> 접하게 되고,
음. 본래 충청도 분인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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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러니까 저희 어머님은 충청도에서 21살 때부터, 뭐냐면 충청도 분이시지만 21살 때부터 대구에 사셨는데 끝까지 대구 사투리를 안 쓰시고 충청도 사투리를 쓰시면서 정동영을 찍으시고, 그러니까 굉장히 그 <laughs> 깨신 분이죠.
음, 아, 음, 음,
그래서 어머님 역할, 그 영향도 많이 받은 것 같아요. 그런 점에서.
음,
근데 어쨌든 그 이제 그런 부분을 또 이제 PK는 또 제가 이제 친노 핵심에 있었으니까 또 그 부산 친구들도 그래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 전국적인 거를 다 파악을 하게 되고, 이게 여자가 이렇게 아줌마가 되면 강해지고 할머니가 되면 거의 이제 그 선견지명이 생긴다고 하잖아요.
음, 음,
예. 그런 게 이제 50이 넘으면서 이거에 대한 게 전체적으로 탁 그 이 총체적으로 통으로 다 보이게 된 거예요. <laughs> 그러면서 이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건가? 그러면 결국은 전북 발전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할 건가? 이제 그때부터 또 이제 거기에 또 천착을 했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정치로 연결이 되고 정치를 할 마음이 먹어지게 된 거죠.
음, 음. 그게 몇 년도죠?
그게 2015년입니다.
15년도.
예.
아,
그러니까 그전에는 정치를 왜 하나 이게 저한테 들어오지 않았고요.
네.
이제 50이 넘으면서 뭐 철이 들었다고 할 수도 있고, 그런 이제 그 소명을 딱 갖게 되면서 정치를 할 이제 마음을 먹게 된 것이죠.
음, 음,
그래서 그때부터 해서 이제 지금 한 4년, 3, 4년을 이제 이 길로 이제 매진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제가 내세울 게 있다면 있고 없다면 없고, 저도 정말 이제 부족한 게 많은 인간이지만 그래도 제가 그 어떤 신앙하고도 관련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변하지가 않아요.
음,
한번 마음을 먹으면 그게 제가 이제 88년에 딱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을 했다. 이렇게 해서 아, 정말 이 어떤 민주화와 양극화 해소 이걸 한 길을 걷겠다. 그러면 그냥 꾸준히 그 길을 걸었던 것 같아요. 지금 얘기 나오는 조국처럼 <laughs> 이렇게 말하자면 위선이잖아요.
음.
위선을 하는 거라고요.
그렇지.
겉에는 근사한데 뒤에서는 완전히 썩었어요.
음, 예.
근데 저는 예수님이 그 7화를 얘기하시면서 자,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자들아, 위선적인 자들아, 그거에 대해서 저는 너무 오랜 동안 그 고민을 했었고, 그래서 그 위선이라는 게 가장 큰 죄악이다.
음, 음,
그러니까 그냥 나쁜 놈보다 겉에는 근사한데 뒤에서 나쁜 놈이 더 나쁜 놈이다라는 그거를 이제 어쨌든 그 마음에 새겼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항상 진정성을 가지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고, 그래서 저는 하여간 30년간 단 한 번도 제가 이렇게 변하거나 변절하거나 딴 마음을 먹지 않고 이렇게 갔던 것 같고요.
<laughs> 음, 음,
2015년부터 저는 그래서 호남 차별 문제를 해결하고 전북 발전시키겠다라는 딱 그 정확한 소명의식을 가졌고요.
음.
그걸 제가 어느 자리에 있든지 간에 저는 약간 80이 되든 90이 되든 그 일을 하고 있을 겁니다.
네, 이제 한 타임만.